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이준 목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음, 베드로 전후서를 바라보면 어, 하나님께서 그 다른 성경 안에 어, 안 써 있는 어, 특별한 또 말씀의 흐름들과 단어들이 있어요. 그 다른 말씀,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잘 아셔서 여러분이 더 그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마음을 더 온전히 이해케 되시는 좋은 일이, 행복한 일이, 거룩한 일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삼 장 일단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아, 칠 절까지 자, 쭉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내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라. 이는 혹 도를 순종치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위를 봄이라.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전한 심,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남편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기업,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아멘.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이제 wife and husband, 그 아내들과 남편들에게 이렇게 명한 것으로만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아이, 와이프와 그러니까 아내와 남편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어떤 그 종교적으로 어떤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이웃, 그러니까 인간적인 관계 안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며 어떤 영적인 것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심취하고 또 영적인 하나님과의 어, 영적인 상태와 관계에 대해서만 굉장히 포커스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 진정한 믿음은 생명 자체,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즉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드러나게 하셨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운운하며 어, 가장 가까운, 즉 남편과 아내 사이에 본을 보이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삶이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 사 절에 굉장히 재밌게 얘기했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자, 진정한 속사람이 진정한 사람인데, 겉에 이렇게 뭐 얼굴 모습이나 어, 꾸미는 모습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어, 진정한 속사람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즉 눈에 보이는 것에 어, 마음을 뺏기지 말고 또 거기에만 마음이 다 가지 말고 속사람 중심에 마음이 가 있는 진정한 그 속 깊은, 또 온전해진 속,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그런 어, 영혼의 깊음을, 아름다움을 간직하는 자가 되라라고 명하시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그래서 항상 저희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사랑이신 전능자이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그 삶을 살아가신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아내와 남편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을 향한 마음만이 아니라 또 남편이 아내를 향한 마음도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어, 거룩하게 하라, 컴플리트하게 하라라는 거죠. 어, 아내와 남편이 하나님께 같이 가까이 감으로 말미암아 더 서로 가까워지는 사이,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 온전한 믿음을 품은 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여기서 남편 된 자들아, 칠 절에서 얘기를 할 때요. 어, 어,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어, 아내가 분명히 육신적으로는 어, 남자가 더 건강하고 힘이 더 있죠. 어, 뭐 더 건강하다기보다 그 아무래도 그 structure 자체가, 또 여자는 또 그 아이를 잉태할 수 있는 그런 또 아름다움으로 하나님께서 어, 허락을 하셨고요. 하지만 그 어떤 음, 그냥 만약에 싸움을 한다, 그래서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는 어떤 힘의 어, 균형적인 차이 때문에 여자를 어, 더 뭐 하등하게 생각을 한다든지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굉장한 악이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어때요? 기도가 막힌다. 즉 뭐예요? 기도가 막힌다라는 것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즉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살지 않기 때문에. 네. 그래서 힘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지혜를 주신 것도 모든 은혜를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이신데 주신 만큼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책임을 온전히 지시고 사시되 또 서로에게 또 물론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성에서 어, 이웃에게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손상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따스한 삶, 온전한 삶, 건강한 관계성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예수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너무 목표 지향적인 삶만 살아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얻는 것만이 얻는 거라고 잘못 생각을 하면은 눈에 보이는 것을 얻을 수 있을지 몰라도 진정으로 큰 것을 잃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심, 하나님께서 은혜로 바라봐 주심, 그렇죠? 하나님의 돌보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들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다 이렇게 숨을 쉬고 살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나 더 예민한 돌봐주심, 하나님과 기도가 통하고, 즉 대화가 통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직접 이끌어 주시는 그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 다음 절이 아, 팔 절이죠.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체휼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아멘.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께서는 긍휼하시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더 온전해지면 질수록 인간이 보기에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믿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보기에 이제 믿는 것은 그냥 뭐 어, 인간의 눈으로 보기엔 그 공평함, 그렇죠? 나에게 잘해주면 잘해주고 못하면 못해주고 어떤 이런 개념으로 보기가 쉬워요. 우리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음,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뭐예요? 그렇게 고난과 핍박을 당하면서도 축복의 통로가 계속되어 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하나님의 마, 마음을 섬기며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와, 자, 믿음 생활 하다 보면은 여러분을 황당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을 속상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을 향하여 도리어 복을 빌고 하나님의 거룩한 어, 위대한 모습을, 숭고하신 모습을 따라 살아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뭐라고 하셨어요? 그것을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대요. 그러니까 잘 되는 것, 성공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세상이 감히 할 수 없는, 세상이 따라갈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것에 영광이 있는 거예요. 더 큰 영광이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제발 그 거룩한 영광의 삶을 살아나가. 그렇게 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까 그렇게 살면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면 복을 유업으로 받게 된대요. 복을 유업으로. 근데 우리가 막 복을 너무너무너무 원해. 예? 복은 원하는데 복을 받는 삶을 살질 않아. <laughs> 그렇죠? 원수를 그냥 미워하는 것에만 끝나고, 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 진정으로 복을 유업으로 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서는 어떻게 돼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와, 위대한 우리가 복을 받는, 복을 누리는 비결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르심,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입었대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십 절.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아멘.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으라. 와. 자, 이 뭐 선한 생명만 사랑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생명을 사랑하고, 아멘. 그러니까 악한 자도 어, 바뀌길 바라고, 그렇죠? 의의 길로 살길 바라고, 좋은 날 보기를 어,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뭐라고 그랬어요? 혀를 금하라 했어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네, 그러니까 동물과 똑같은 반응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냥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과 똑같은 반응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자, 악에서 떠나는 건 뭐예요? 예? 이에는 이, 예? 예? 눈에는 눈, 어, 귀에는 귀. <laughs> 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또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 물론 하나님께서도 이에는 이라고 얘기를 하셨죠. 근데 그것은 사단에 대한, 그렇죠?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의 권좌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개념을 말씀하자 하시는 것이지, 우리 복음 그렇게 어, 냉하게 살라 하시는 것은 아니었죠. 네, 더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십일 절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으라. 과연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면 자라갈수록 선도 자라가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도리어 죄악에 물든 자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들을 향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항상 귀 기울이는 자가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도 너무너무 그 자가 되고 싶어요. 그냥 생각의 어, 주름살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laughs> 마음의 연약함과 흔들림마저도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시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의인의 삶을 살아가셔야 되겠죠. 우리 다 그렇게 살아갑시다. 그래서 어, 세상을 닮아가지 아니하고 천상의 모습을 간직한 자들. 아멘. 이 땅에 잠시 살고 있지만 하늘에 아름다운 음률이 있는 자들. 삶 자체가, 결정 자체가 찬양과 같은 자들. 하나님에게 아름다운 음률을 결정의 흐름으로 드릴 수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십삼 절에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아, 하나님이 직접 지켜주시니까 그렇죠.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할렐루야. 저희의 두려워함을 두려워 말며 소동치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자, 중요한 거 있어요. 십육 절 선한 양심을 가지라.
예, 믿음이 있다 하면 믿습니다 라고 이를 악물고 믿음의 주먹을 휘두를 줄은 알지만 선한 양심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모든 것을 잃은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자가 될 수 있어요. 과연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양심을 가진 자인가? 인간의 눈에 잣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 우리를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포기하지 않아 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 아버지의 눈, 눈매무리를 <laughs> 어, 그 눈, 눈에 하나님의 거룩한 인자함을 닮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더 먹어가면서 믿음이란 인생의 날들을 살아가면서 점점 완악하게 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따스한 온유한 사랑의 자녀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더욱더 선한 양심을 가지라. 재밌어요. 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라 취해야 되는 거예요. 가지라. 취해야 되는 거예요. 선해야지. 선한 양심으로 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선한 양심일까를 생각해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결정일까 생각을 해야 되겠죠. 느낌대로 결정하지 마시고, 예? 그냥 충동적으로 모든 것을 그냥 열받았다고, 화났다고, 약오르다고, 예? 속상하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멈추는 자, 즉 기도하는 자, 하나님 앞에 자신을 멈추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양심이란 과연 어떤 것입니까? 하며 약속을 지켜가며 사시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신실한 약속을 지켜가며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자, 예수님 안에서 선행을 해도 욕, 욕을 하는 자들이 많대요. 우리 의의 나무들 많이 경험했잖아요. 그렇죠? 십여 년, 십오 년간, 십오 년 이상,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하는 일에 하면서도 얼마나 지금도 욕을 먹고 있을 때가 많아요. 어? 어. <laughs> 어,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뭐 자기도 못하면서 자기도 자신도 제대로 잘, 어, 책임을 못 지면서 어떻게 가난한 자들과 도시와 나라를 책임져 갈 수 있겠느냐라는 뭐 여러 가지 질문들, 또 비방의 소리와 또, 에? 또 그냥 그 젤러스해서, 그렇죠? 어. 그러나 그래도 기차는 가야죠. <laughs> 갈대가 아무리 소리를 지르고 흔들려도 기차는 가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 지나가는, 나아가는 일이니까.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요, 누구에게 선한, 어, 소리를 듣기 위하여, 칭찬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옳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는 그 일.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서 우리를 비방하는 자가 만약 있다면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는 가운데 비방이는, 비방을 한다 해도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계속 나아가면 비방하는 자가 도리어 부끄러움을 얻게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셨어요. 그렇죠? 부끄러움을 어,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사역의 흐름에도 그런 일이 계속 있어 왔죠. 결국 그들이 도리어 어, 머쓱해지는 <laughs> 창피하게 되는. 왜? 다 드러나니까 결국은 열매로서. 참 하나님 좋으신 분이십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laughs> 아멘. 자, 뭐 고난은 다 받을, 받을 수 있어요. 다 뭐 누구나 다 뭐 고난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거를 그냥 전쟁의 일부로 보고 전투로 보고 그냥 탁 용사답게 치고 나가는 자도 있고요. 근데 그러다 보면 힘이 빠질 때도 있고 아주 힘들 때도 있고 그렇죠. 고난스럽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고. 그러나 그때 우리가 선을 행하는 순종의 길에 있거든. 아멘. 야, 이게도 뭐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이렇게 어, 힘든 것이 악해갖고 지 죄로 인하여 힘든 것보다 얼마나 좋으냐. 아멘. 예, 그렇게 지혜스럽게 예, 전체적인 면도 볼 줄 아는 예, 근시안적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눈동자 앞에 계속 순종하다 보니 하나님의 거룩한 눈도 때로는 허락이 되는, 예, 하나님의 안목도 허락이 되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계속 나옵니다. 자, 말씀이 너무 따스하고 좋죠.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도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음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어휴, 자, 하나님께서 굉장히 비밀스러운 얘기를 살짝 하시는데 이 삼 장의 마지막 부분으로 들어가면서 어 근데 그 영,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이 있대요. 영들. 근데 이것이 꼭 영이라 그래서 꼭 사람에 대한 영이 아니라요. 근데 그 영들을 설명하시는 구절이 있어요. 이십 절. 그들이 누구냐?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자, 그때 성경을 보면 창세기 보면은 네피림이라는 자들이 또 등장을 해요. 어, 사람들과 어, 또 타락한 천사들의 영들 사이에서 낳은 어, 변이종이죠. 어, 어떤 어떤 영적인 존재나 사람은 아닌, 그러나 중간적인 어떤 형태를 아, 취한. 근데 그들을 하나님께서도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또 그때 또 수많은 영들, 갑자기 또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에 이제 그 물이 차올라서 그때 어, 홍수 사건이 일어나면서 뭐 어린 영혼들도 많이 죽고 그랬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 그 어느 모든 영혼에게도 끝까지 어, 페어한, 그렇죠? 어, 공평한 이런 심판을 원하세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 있는 어떤 영적인 존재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책임을 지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서 어, 사망 이후, 그렇죠? 어, 부활 바로 그 전 그 사이의 흐름에 그 어둠의 어, 그 깊숙한 곳에까지 들어가서, 그렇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표출하여 주시고 책임을 끝까지 지게 하셨다는 사실이죠. 굉장히 참 위대한 영적인 사건인데요. 그 이야기를 지금 논하고 있는 거예요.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네, 다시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때 그들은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인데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자, 근데 이제 물로 구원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방주 들어가서 구원을 받은 거지. 그렇죠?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물세례. 근데 물속에 들어갔다고 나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렇죠? 왜냐면 그때 당시 노아의 방주 때는 물속에 들어가면 다 죽었잖아요. 근데 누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물속에 들어가서 나온 자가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방주로 들어가서. 지금 방주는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이죠. 근데 너희가 교회 일원이 되고 세례를 받았다고 하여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약속에 들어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약속에 들어가는 삶. 그렇죠? 그럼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대로, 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대로 들어갈 줄 알아야 되죠. 어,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속속들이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들여다보고 계시고 우리의 결정의 흐름과 하나님과 동행하려는 의도와 열심과 속마음, 그걸 다 아시는데 남들이 다 인정한다는 어떤 상황에 있다고 본인을 믿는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본인을 벌써 구원받은 자라고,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고 구원받은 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약속의 삶으로 그 방주로 온전히 들어가시는 날마다의 신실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계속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음. 마지막 세 절이죠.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계시실 때 순종치 아니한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즉 이십일 절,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세례는 근데 뭐라고 설명을 해요? 세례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어버림이 아니요, 할렐루야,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자, 자, 세례, 물세례는요, 우리의 그 육신의 죄가 씻겨져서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만 뭐래요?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선하게 찾아가는 것이라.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베드로전서 삼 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시는 건 뭐예요? 당신이 내가 믿는 자라면 너의 영, 양심 상태를 분별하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지금의 삶에 또 그 전의 삶과 당신의 양심이 어떻습니까? 똑같습니까? 그러면 당신은 구원을 받은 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더 못합니까? 그럼 당신은 지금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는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는 하이웨이를 지금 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주님이라, 예수님을 구세주라 선포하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믿기 전의 양심보다 지금의 양심이 살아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점점 더 하나님의 거룩한 양심을 닮아가야 되겠죠. 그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했어요? 나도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나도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노라. 아멘. 진실한 고백이 있길 바랍니다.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다. 자, 마지막 절 이십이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자, 도시와 나라의 하나님의 거룩한 임팩트, 영향력을 빛과 소금의 삶으로 살아가길 바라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이 뭐예요? 양심이 살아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양심을 따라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긴 자들에게 무릎 꿇게 하셨다는 거예요. 와, 이게 엄청난 오늘의 비밀입니다. 왜 어떤 자는 아무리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할까? 왜냐? 양심이 불량이라서 그런 거예요.
자, 믿음이 있다 하나 양심이 예민해지지 않아 능력 없는 삶을 살지 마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거룩한 양심에 예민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찾아가는 자가 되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모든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예수님에게 복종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약속이 일어나게 되기를, 그래서 세상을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라파스 볼리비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샬롬.